송혜교가 드라마 더 글로리를 통해 역대급 연기를 선보이며 전세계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송혜교는 그동안 출연 작품이 대박이 나면 열애설도 함께 터지는 우연 같은 징크스가 있어 이번에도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송혜교의 대표작으로 거론되는 2003년 올인에서는 이병헌, 2008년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는 현빈, 2016년 태양의 후예에서는 송중기와 호흡을 맞추며 그간 5년 이상 주기로 시청률 대박과 함께 열애설이 뒤따랐으며 모두 공개 커플이 되는 우연 같은 징크스를 겪었습니다. 특히 송혜교는 이병헌, 현빈, 송중기 외에는 열애를 인정한 바 없어 더욱 눈길을 끄는데요. 2016년 태양의 후예 이후 송혜교는 더 글로리로 전작들을 뛰어넘는 성공을 거두고 있어 시청률 대박과 함께 열애설의 궁금증이 일고 있는데요. 팬들은 그녀의 열애설 상대로 장기용과 이민호를 거론하고 있는데요. 송혜교와 장기용은 앞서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입니다에서 호흡을 맞추며 절친한 모습으로 열애설이 흘러나오기도 했지만 친한 선후배 사이로 마무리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용이 군에 입대한 후에도 송혜교가 면회를 간 사실이 알려지며 의혹의 시선이 일고 있는데요. 특히 반려견 사랑이 남다른 송혜교가 과거 자신의 반려견을 촬영장에 데려왔는데 송혜교의 반려견이 장기용을 보자 송혜교를 본 만큼 반가워하면서 머리를 들이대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며 강아지가 주인 본 것처럼 알아보는 게 수상하다며 열애설에 불을 지피기도 했습니다. 팬들이 주목하는 또 다른 스타는 이민호인데요. 송혜교가 지난해 9월 해외에서 한국 남자 배우를 만난 사진이 공개됐는데요. 상대는 이민호로 나란히 앉은 모습이 독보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우연한 만남으로 아무런 관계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민호가 최근 김은숙 작가의 작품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김은숙 작가와 절친한 송혜교와 이민호가 언젠가 작품에서 연인으로 만날 가능성에 팬들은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 연예 관계자는 장기용이나 이민호 모두 팬들의 희망사항 같은 거다. 송혜교는 장기용이나 이민호와 단순한 연예계 동료 선후배 사이일 뿐이라며 송혜교는 그동안 사랑하는 연인은 숨기지 않고 열애를 인정하고 팬들에게 공개했다. 더 글로리가 인생 작품이 될 정도로 성공했지만 열애설이 안 나오는 것 보면 이제 징크스도 깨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꽃미남 스타를 만나던 여자 스타의 경우 나중에는 남자의 외모보다 편안함을 찾는다. 이정재, 이수혁, 조인성과 만났던 김민희는 결국 나이 많은 홍상수 감독을 택했다. 송혜교가 어떤 남자를 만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